안녕하세요. 꿈짱티비의 이수경입니다. 아이를 일반 공립초등학교를 보낼 것이냐 아니면 사립초등학교를 보낼 것이냐, 많은 예비 초등 부모님들이 한 번쯤은 고민하시고 지금쯤이면 깊이 고민하시는 주제이기도 할 거예요. 그래서 고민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우리나라에는 이제 크게 초등학교가 국립초등학교가 있고 공립 일반 초등학교가 있고 사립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립초등학교는요, 두 곳이 있어요. 그게 바로 서울교대에서 운영하는 부속초등학교와 사대에서 운영하는 부속초등학교예요. 그런데 여기는 경쟁률이 너무 치열합니다. 그러니까 어, 일반 초등학교, 공립초등학교의 장점과 사립초등학교의 장점이 있다라는 그런 마음에, 그리고 어쨌든 선생님들을 배출하는 곳에서 하는 곳이니 튼튼한 커리큘럼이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하십니다. 그리고 저도 저희 큰아이 때 지원을 해봤습니다. 예, 교대 부속 초등학교에 지원을 해봤는데 제가 추첨날 가서 으악, 너무 놀래고 이거는 사람이 할 짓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이 사람이 부모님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몇백 대 일이라고 <laughs> 보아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뭐 해마다 경쟁률은 있겠지만 거의 백 대 일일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물론 저는 거기서 떨어졌죠. 예, 아마 거기에 추, 그러니까 추, 추첨이에요. 뭔가 뭐 서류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순수 추첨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거기에 추첨에 된 아이는 뭐 우리는 신의 아들이다, 신의 딸이다 라는 이런 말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다음엔 절대 이제 우리 둘째는 아예 지원조차 포기했습니다. <laughs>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사립초등학교도 저는 깊이 좀 생각했거든요. 왜냐면 제가 일을 하고 또 이제 교육계에 있다 보니까 그냥 좀 더 좀 생각이 많았어요. 그래서 사립초등학교를 많이 예, 찾아보고, 그다음에 사업 설명, 아까 예, 교육 설명회도 들어가 보고 막 해봤는데, 음, 저는 우리 두 아이를 다 공립초등학교에 지금 잘 보내고 있습니다. 어, 이 사립초등학교의 장점, 뭐 공립초등학교의 장점, 단점 다 있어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교육기관이라는 거 유아나 초등기에는 부모님이 선택을 하시잖아요. 그리고 한번 선택을 되면은 정말 초등학교 육 년을 다녀야 됩니다. 그래서 신중하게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이가 초등 시기에 많은 변화와 발달이 있기 때문에, 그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어, 그때 우리 아이들에게 많은 영향을 끼쳐요. 학교라는 곳은. 그래서 내 아이도 잘 살펴보시고 우리 집, 내 가정의 환경도 잘 체크를 하셔서 선택을 하셔야 된다. 그러면 사립초등학교는 이제 가장 큰 특징이 뭐예요? 네, 이제 어, 우리가 사립초를 선호하는 게 일반적으로 그래요. 그러니까 다양한 교육 활동이 있다. 그래서 뭐 예체능을 비롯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다라는 그러한 점을 우선으로 꼽고, 그다음에 시설이 좋다, 시설이 우수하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인적 네트워크를 생각을 하셔서 사립초에 대한 고민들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사립초는요, 어, 학비가 있어요. 그러니까 공립초등학교는 일반 우리 주변에 있는 초등학교들은 다 무상교육의 이제 의무교육이잖아요. 그러니까 비용이 들어가는 게 거의 없어요. 학비도 없고 급식비도 없고, 어, 들어가는 비용이라면 이제 방과 후 학교를 운영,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신청을 한다면 그런 정도의 비용인데, 그것도 일반 사교육에 비해서는 엄청 저렴하고요. 근데 질적으로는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한 학기에 한 번씩 가는 그런 체험 활동, 체험학습 우리 때 뭐 소풍 같은 그런 비용에 약간, 그거 말고는 정말 들어가는 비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또 김영란법으로 인해서 촌지가 사라졌잖아요. 그래서 아이 초등학교 보내는데 거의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사립초등학교는 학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비가 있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경제적인 여건을 고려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사립초등학교는 칠십이 곳이 있습니다. 전국에. 그래서 평균적으로 학비가 일 년에 팔백이십에서 팔백오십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순수 학비만이에요. 그리고 많은 데는 천이백오십 정도가 지금 매년 학비로 내야 되는 비용이다라는 거. 그런데 이제 그러면 이 학비에 음, 다 들어가느냐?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사립초등학교는 셔틀버스를 운영하거든요. 그러니까 각지에서 아이들이 오기 때문에 그래서 셔틀버스 비용이 별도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립초등학교는 교복을 다 입어요. 그래서 이제 교복 비용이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교복이 또 한 벌만 사나요? 한 두세 벌 또 사서 갈아입히니까. 그래서 교복 비용이라든지 또 방학마다 캠프를 운영을 해요. 그래서 이런 캠프 비용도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리고 기타 이제 방과 후에 활동하는 것들도 비용이 나갑니다. 그래서 이제 평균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 달에 그냥 백만 원은 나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한 그래서 연으로 따지면 천이백에서 천오백 정도 지출을 고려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부모님들이 사교육, 그러니까 이제 사립을 선호하는 것 중에 하나가 사교육을 시키지 않아도 된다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학교에서 좀 더 이제 일반 공립초등학교보다는 좀 길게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아이를 좀 더 안전하게 학교에서 다 케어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사교육비도 그만큼 절감되겠다 생각하시는데요. 결코 아니에요. 사교육비는 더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사립초가 이제 비용이 들어가는 학교다 보니 경제적으로 여유 있으신 분들이 많이들 오세요. 어, 아이들이 그렇게 많이 입학을 하기 때문에 음, 거의 과목마다 사교육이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음, 거기에서 오는 박탈감이 아이가 멘탈이 강하다면 가능하고 정말 경제적인 여유가 괜찮다라면 모를까, 사교육을 안 시킬 거야 라는 마음이 추호라도 있다면 절대 보내시면 안 돼요. 사교육 안 하는 아이 정말 아무도 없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희 센터에도 사립초 다니는 아이들이 오는데 그냥 아이들이 사교육에 쩔어 있대요. <laughs> 쉬운 말로. 그러니까 그거는 공립초나 사립초나 크게 다르지 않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경제적인 여유가 있은 가정의 아이들이 오다 보니까 사교육에 대한 그 수준도 좀 달라요. 일반 학원, 그러니까 우리 학교 다니는 아이들의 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정말 경제적인 여유가 좀 있지 않는 이상은 아이가 그곳에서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버틴다라는 거 쉽지 않아요. 정말 자존감이 강하고 멘탈이 강해서 뭐 그런 거 다 무시할 수 있어. <laughs> 그러면 괜찮지만 그렇지 않다라면은 어, 아이들 그 예민한 시기에 친구들하고 이제 또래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잖아요. 그러니까 비교하게 되고 그 안에서 상실감, 박탈감이 있을 수 있고요. 아이한테 일단 그런 현상이 나타날 거고요. 그다음에 부모님한테도 정말 내놓으라 하는 그런 <laughs> 이제 어 정치, 경제 이런 법조계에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의 자제에 아이들이 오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우리 내 상황이 그게 아니다라면 멘탈이 강하시면 상관이 없는데 또한 좀 힘든, 심적으로 힘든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그 부분이 뭐 별로 쿨하게 문제되지 않는다라면은 충분히 보내셔도 되지만 그것 때문에 좀 힘들 것 같다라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든다라면 보내지 마세요. 그다음에 두 번째 시설 부분인데요. 요즘 학교들이 이제 학생들이 점점 줄다 보니까 일반 공립학교도 교육부에서도 투자 많이 해서 좋게 시설 노후된 것도 계속 개선하고 급식실이며 뭐 도서관이며 다 분리되어 있고, 어 예전에는 정말 사립초 시설이 좋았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리고 새로 생긴 학교들은 정말 너무 잘 지어놨잖아요. 공립초등학교도. 그리고 도리어 사립초등학교는 쉽게 말해 전통이 오래된 학교들이 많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노후한 곳이 도리어 더 있어요. 그래서 시설 부분도 이제 예전에 그렇게 그게 큰 매력이 됐었다라면 지금은 그렇진 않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가 가장 큰 부분일 수도 있어요. 인적 네트워크 형성을 <laughs> 위해서 사립초를 보내시겠다. 이제 많은 부모님들이 그러잖아요. 유아 때는 이제 영어 유치원을 시작으로 사립초등학교를 보내고 국제중을 보내고 뭐 특목고를 보내서 스카이를 해서 아이들에게 평생 튼튼한 인맥관계를 맺어주겠다라는 생각들이 있으신데, 어, 십 년 후의 일, 이십 년 후의 일을 어찌 알겠습니까? 그리고 요즘은 정말 십 년, 뭐 일 년 <laughs> 내다보기가 힘들 정도로 많이 변해가잖아요. 그래서 굳이 그 인적 네트워크를 위해서 부모님이 힘든 상황을 뭐 이렇게 감수하면서까지 아이를 초등학교를 보낸다? 저는 그렇게 유익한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이제 어, 부모님이나 아이나 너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인정할 수 있다, 괜찮다라고 하면은 어, 가능해요. 뭐 큰 문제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정보 드리는 것도 뭐냐면 잘못 이해하고 그냥 이렇게 이제 쉽게 또 생각했다가 가서 힘들까 봐요. 그러면 우리가 선택을 잘해야지. 선택하고 난 다음에 후회하면 그 후유증이 무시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대로 알고 어, 지원을 하시는 게 맞다. 그리고 한 번쯤 뭐 도전해보는, 왜냐면 어, 그쪽도 이제 일단 경쟁률이 있어요. 그래서 어, 제일 센 데는 오 대 일 정도, 그 다음에 평균 한 이 대 일, 삼 대 일 정도의 경쟁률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원한다고 또 다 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아까 교대 부속 초등학교나 사대 이런 데만큼의 경쟁률은 아니지만 그래도 거기도 추첨을 통해서 하기 때문에 어, 한 번쯤은 도전을 해봐도 뭐 나쁘지는 않다. 그렇지만 부모님이 생각하는 게 왜 굳이 동네 가까운 공립초를 안 보내고 그 멀리 애를 아침부터 셔틀버스, 거기는 아침 여덟 시 십 분까지 학교 가고 이래야 돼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아직도 존재합니다. 거기 사립초등학교는. 그러니까 지금 공립초등학교는 초등학교에서 이제 이런 지필평가, 그러니까 우리 때 중간고사, 기말고사는 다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일제고사식의 그런 시험은 다 사라졌거든요. 그런데 아직도 사립초등학교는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고 부모님이 그걸로 인해서 또 사교육시키고 어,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 아, 그래서 부모님들이 보다 좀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고 선택을 하셔야지 그냥 어, 한번 보낼까 그런 마음으로 했다가는 저는 도리어 가서 아이도 힘들고 부모님도 힘든 상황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중간에 포기하면은 도리어 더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보다 더 신중하게 선택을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아이들 입학 앞두고 고민 많으시고 생각 많으실 텐데요. 그냥 학교라는 곳은 참 좋은 곳이야 이런 쪽으로 아이랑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설레는 그런 마음으로 학교 입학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